맞아. 이걸, 이게 무슨 말인지 알잖아. 봐봐. 에프 이 빼기 x가 에프 이 플러스 x다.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이게 무슨 뜻이야? x는 이에 관한 대칭이라는 뜻이지. 맞지? 얘는 무슨 뜻이야? 주기가 사라는 뜻이지. x에서 두 개를 빼나 x에서 이를 더하나 값이 같다고. 이를 빼나 이를 더하나 값이 같다고. 항상 몇 칸 간격으로 같아? 네 칸의 간격으로 같다고. 그러니까 얘는 주기가 사라는 뜻인 거야. 얘는 주기가 사인 함수라는 뜻이고 얘는 주기함수가 아니야. 이거들이 간격이 일정하지가 않잖아. 간격 일정한 게 합이 일정하잖아. 합이 얼만데? 합이 사잖아. 가운데 이가 있다고. 가운데 이가 있으면 함수값이 같다. 높이가 같다고. 그러니까 뭐야? x는 이에 대한 대칭이라는 뜻이라고. 그래서 그래프 그려서 푸시면 되는 거야, 그냥. 어, 이가 대칭이대로 하면 된다고. 이렇게 그래프 그려서. 여기다가 이 에프엑스 그래프를 한 번 더 그리는 거라고. 계속 그리는 거라고. 얘가 지금 마이너스부터 이까지밖에 안 나와 있으니까 마이너스부터 육까지 정의를 하시려면 한 번 더, 여기다 한 번 더 그려주면 되는 거지. 어떻게 그려? 이에 대해서 대칭이 되도록 그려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를 긋고. 그럼 대칭되게 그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지? 여긴 사겠지 뭐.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그리시면 되잖아. 이렇게. 이런 얘기 아니겠어? 여기가 오고 여기 육이겠지. 이게 에프엑스지 뭐. 마이너스 이부터 육까지 정의된 에프엑스. 너는 뭐야? 주기가 사라며. 이 그래프 한 번 더 그리면 되겠네, 여기다가. 이 간격이 주기가 사니까. 이, 가, 이 간격이 사니까. 그렇지? 이해가 되겠어요? 그럼 얘를 한 번 더 그리세요. 옆에다가. 옆에다가 바로 그리자고. 자, 얘를 옮겨. 이렇게. 여기 삼이겠지? 이렇게 그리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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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답이야, 이게. 어, 여기 삼, 여기 사, 여기 오, 여기 육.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지. 다 했네. 이제 문제 풀면 답인 거야. 시작하자고. limit x가 a 플러스로 갈 때 에프지에이 gx 하고 limit x가 a로 갈 때 a 마이너스로 갈 때 지에프엑스가 같다를 풀래. 자, 이건 방법이 없어요. 다 해보셔야 돼요. 그냥 마이너스 이부터 육 사이에 있는 모든 정수를 그냥 다 하셔야 됩니다. 뭐 특별한 좋은 방법이라는 건 없어요. 왜냐면 여기 두 개에서 우리가 함수에, 여기 함수에 관한 에이에스의 극한을 일반화시킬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그냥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일 때, 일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다 해봐야 된다고. 다 해서 되는 거 다 찾으셔야 한다고 그냥 순수하게. 그러니까 문제가 여섯 문제인 거야. 마이너스 일 때, 영일 때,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하라. 일곱 문제인 거야. 일곱 문제. 이해되겠어요? 어. 예를 들어서 하나만 해보자. 하나만. 골라. 야, 니가 하나 골라라. 뭐 할래, 승현아? 삼 좋다. A가 삼일 때 해보자고. 그럼 A가 삼일 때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삼. 삼, 삼일 때 극한만 하면 되는 거지. 삼일 때 우극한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삼 플러스일 때 하시고, 지에프 이렇게 하고, 또 뭐 할 때? 삼 마이너스일 때 에프지를 하시면 되는 거야. 이 두 개 같냐 다르냐 이 말인 거라고. 됐죠? 시작하자고. 자, 삼 플러스 F, G. 삼 플러스야. 우극하냐? 어디 가까워져? 영이 가까워지지? 근데 그래도 영 이렇게 좀 안 된다. 영 뭐? 플러스. 영 플러스를 다시 G에다 집어넣어야 되지? 그럼 영에서 우극한이 되니까 얼마가 돼? 영이 되겠지? 삼 마이너스 F. 삼에서 이게 삼이야. 여기 삼. 삼에서 좌극한이야. 삼 마이너스니까. 그럼 어디 가까워져? 마이너스 일 가까워지는데 마이너스보다 커 작아? 크잖아. 그래서 뭐라 적어야 돼? 마이너스 일 플러스를 적어야 된다고. 그걸 다시 G에다 집어넣어야 된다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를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영이 되지? 제가 잘 찍은 거지. 지금 두 개 값이 어떻게 나왔어? 같게 나왔으니까 A는 삼이 된다. 이런 식으로 다, 전부 다 풀어야 돼. 알겠지? 오케이. 그냥 다 해보세요. 그냥 별거 없어요. 자, 물론 이렇게 푸셔도 돼. 선생님 너무 귀찮습니다. 선생님 뭐 하십니까 도대체? 이렇게 풉시다. 선생님 제가 만약에 오일 때 해보겠습니다. A가 오일 때 해보겠습니다. 이런 거 하지 맙시다 선생님. 그럼 어떻게 푸느냐? limit X가 A로 간 다음에, 아, 이걸 해봐야지. 자, 오일 때를 한단 말이야. 오일 때를. 이렇게 푸셔도 돼. 오일 때, 오 플러스일 때 지에프를 구할 거란 말이야. 그럼 오 플러스를 넣어야 돼. 지금 뭐 이거 그림이 없다 쳐. 이거 없잖아, 없잖아. 맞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 식을 사용해. 이 식을. 오 플러스를 다음에 주기가 얼마라고? 주기가 사라며. 그럼 오 플러스랑 뭐랑 같겠어? 일, 일 플러스 같겠지. 그럼 얘를 뭐로 보면 돼, 그냥. 일 플러스로 대신 풀어도 되지. 여기 일 플러스는 여기 있잖아. 맞지? 그럼 선생님 얘는요? 똑같아. 잘 생각해봐.
내가 오 마이너스에서 F를 할 거야. 그 다음에 G를 할 거라고. 자, 봐봐. 이 오에서 그림이 없잖아. 오의 그림이 없잖아. 근데 우리가 이 식을 해석할 수 있거든. X는 이에 대한 대칭이란 말이야. X는 이에 대한 대칭. 이의 대칭이야. 이 좌우가 대칭이야. 근데 오가 있어야 돼. 자, 봐. 생각해봐. 생각해봐. 이 가운데 이가 있는데 여기 오가 있어. 그럼 대칭이니까 여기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야겠어? 마이너스 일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런데 오 마이너스야. 오보다 작아. 한 오보다 작아. 그럼 여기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일보다 어떻겠어? 크겠지. 그럼 얘는 뭐라 대신해도 돼? 마이너스 일 플러스를 대신해도 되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대칭성을 이용해서 푸셔도 된다고. 어? 지금 이해가 잘 안 되나? 되지? 어, 그렇게 푸셔도 된단 말이야. 그래서 굳이 그래프를 안 그리고 푸셔도 되는데, 아니 지금부터 다 해야 되는데 언제 다 해? 이거 언제 다 생각해? 그냥 그림을 그려서 풀어. 알겠지? 어, 그렇게 푸.